자, 4명의 이 최강의 프로토스 가운데 김동준 해설이 말씀해 주신 것처럼 많은 분들이 윤용태 선수가 가장 먼저 탈락할 것이다라는 얘기가 나왔었는데 예상을 또 뒤엎었습니다. 이곳은 바로 MSL입니다.
네. 예, 윤용태 선수가 다른 3명의 선수와의 상대 전적에서 모두 다 밀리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그렇게 윤용태 선수가 프로토스전 강하다는 이미지를 띄워주지 못했었기 때문에 좀 부진하지 않을까 싶었었는데, 웬걸 역시 첫 번째 경기 전략적인 플레이로 잡아내더니 두 번째 경기는 쉽지 않았었던 경기 허영무를 상대로 역전승을 만들어내면서 16강에 선착했어요.
예. 예. 어렵다라는 생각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분명히 나는 이길 수 있다는 자신감을 다시 한번 마음속에 가지고 경기에 임했던 것 같습니다.
네, 한순간에 왔었던 허영무 선수의 유닛 공백기를 놓치지 않고 쫓아가서 완벽한 유닛 차이로 만들어낸 것이 결국 윤용태 선수가 승리한 비결이 아닌가 싶습니다.
윤용태 선수.
그냥 그대로 온전하게 모아서 싸웠으면 업그레이드가 잘 되어 있는 상태가 허영무 선수의 상태였기 때문에 유닛 싸움에서 졌을 텐데 자신의 본진 안쪽에서 허영무 선수의 유닛이 조금 소비된 것을 보고 바로 이제 뛰쳐나가서 유닛 싸움을 벌여서 승리를 거뒀던 것이 업그레이드 차이도 극복하고 멀티 차이도 극복한 그런 훌륭한 전투가 아니었나 싶습니다.
네. 자, 벌써 5자리가 채워졌네요. 윤용태 선수가 자신의 이름을 떡하니 걸어놨습니다. 상대는 F조의 2위가 되겠는데 F조에는 누가 있냐면요, 이재호 선수, 정명훈 선수, 그러니까 두테란과 마재윤 선수와 이성은 선수가 있습니다. 누가 될지.
어떻게 될
<laughs>
네.
것인지, 예, 벌써부터 궁금해지네요.
누가 올라갈지 누가 이길지 정말 많은 분들이 <laughs> 집중하고 있는 그런 조가 아닌가 싶습니다.
예, 바로 이번 주 토요일에는 여러분께서 확인하실 수 있으리라는 생각이 들고요. 오후 7시 30분입니다. 자, 정말 이제 다섯 번째 MSL을 맞이하는 윤용태 선수가 지금까지 가장 높은 성적을 기록했던 것이 첫 번째 진출했을 때 16강이었었는데 그동안에 그 이후에는 32강, 8강도 있었군요.
8강이 있었죠.
8강, 32강.
예.
다시 한번 16강, 차근차근 이번에 다시 한번 다승왕의 그런 명예를 다시 한번 찾기 위해서 첫 걸음을 잘 내딛게 됐습니다. 자, 그리고요. 그래서 이제 허영무 선수는 최종전에서의 경기를 또 펼치게 됐고, 이제 입장이 다른 두 명의 선수가 있습니다. 자, 패자부활전에 있는 두 명의 선수인데 오영종 선수와 박영민 선수 지금 모두 준비가 끝났습니다. 패자부활전 시작해보겠습니다.
자, 패자부활전입니다. 오영종 선수와 박영민 선수의 경기를 일단 치러야지만이 오늘의 마지막 경기 최종전 허영무 선수의 상대가 결정이 되겠습니다.
예, 박영민 선수나 오영종 선수 여기서 사실 머무를 선수들이 아닌데 어쨌든 운명은 양 선수를 패자조로 내몰았고 한 명의 선수만 살아남을 수 있는 상황이죠. 네, 박영민 선수나 오영종 선수 개인 리그에서 충분히 좋은 성적을 거둘 수 있는 기량을 갖춘 그런 선수들인데 참 뭔가 안 풀리거든요.
네.
예. 자, 세 시즌 만에 MSL에 복귀한 이 박영민 선수, 지금까지 개인리그의 커리어는 온게임넷 스타리그에서 이제 8강 2번이 최고고요.
예.
MSL에서는 16강에 한 번 가봤고 32강 한 번 가봤고.
그렇죠. 이 박영민 선수의 가장 큰 장점이라면 중반 이후에 종합된 병력으로 안정적인 전투를 완벽하게 펼친다라는 것이 장점인데, 그 전에 갖춰지기 전에 윤용태 선수에게는 먼저 당하면서 굉장히 허무한 경기를 만들어냈었죠. 한 6분 정도의 경기가 끝났습니다. 오영종 선수가 아직 뭐 사운드가 좀 완벽하지 않아서 예, 경기가 시작이 안 되고 있네요, 지금.
예. 자, 소리가 좀 작다라고 좀 키워달라고 좀 주문을 했다고 합니다. 예, 그래서 스태프들이 소리 키우는 거야 뭐 그다지 뭐 어려운 건 아니니까 아마 바로 경기를 소리만 좀 키우고 화끈하게 좀 박진감이 넘치는 사운드를 이제 이 오영종 선수가 돌아가면서 예, 아마 경기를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 예. 그러니까. 네. <laughs> 예.
네.
뭐, 이어폰까지 끼고 다 헤드폰까지 지금 낀 걸 보니까, 뭐, 큰 문제는 아닌 것 같고요.
예.
예. 그러니까 오영종 선수도 첫 번째 경기에서 허영무 선수에게 뭔가 자신의 완벽한 장점 이런 것들을 보여주지 못한 상태에서 패배를 했기 때문에 뭐 자존심도 좀 상하고 있을 겁니다. 그래서 박영민 선수를 꺾고 마지막 최종전에서 기다리고 있는 허영무 선수를 다시 한번 꺾으면서 좀 더 MSL에서는 항상 더 높은 곳까지 올라가지 못하는 오영종 선수의 좀 아쉬운 부분을 승리로 장식하면서 아쉬움을 좀 날리고자 하는, 달래고자 하는 목적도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아, 이제 오영종 선수가 개인적으로 가져온 이제 그 이어폰의 소리가 좀 작아서 아마 좀 저희 스텝이 지금 그 점검을 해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제 바로 경기가 곧 진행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제 오영종 선수, 2008년도 시작하는 입장에서 좋은 출발하기 위해서는 이게 바로 또 패자부활전에 살아남아서 최종전까지 가서 허영무 선수를 다시 한번 맞상대를 해야 될 텐데요. 만약에 지금 기다리고 있는 허영무 선수와 지금 패자부활전의 두 명의 선수의 상대 전적을 보면은 허영무 선수가 오영종 선수에게 2대1로 지금 뒤지고 있고요. 그리고 만약에
예, 근데 아까
네.
박영민 선수가 온다면
조금 경기를 이겨서 2대2로 이제는 동점이죠.
예, 그렇죠. 예, 예.
그렇죠. 예.
예, 첫 번째 세트를 이겼기 때문에요.
예. 네, 그리고 박영민 선수가 올라온다면 박영민 선수는 이제 허영무 선수와의 경기에서 1대0으로 지금 허영무 선수가 앞서가고 있는 상황이 되겠습니다.
네. 뭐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윤용태 선수가 뭐 박영민 선수에게 2대1로 뒤처져 있고 허영무 선수에게 한 경기 뒤처져 있고 특히 오영종 선수에게는 0대3으로 뒤처져 있었어요.
네. 예.
그런데 예, 윤용태 선수가 올라가지 않았습니까? 예, 오영종 선수는 또 모든 상대 전적면에서 앞서고 있는데 지금 패자조로 몰린 상황입니다. 오영종 선수가 2007 시즌 때 거뒀었던 대프로토스전 승률이 20승 9패 69%거든요. 70%에 달하는 그 프로토스전 승률을 자랑하고 있었기 때문에 오영종 선수의 쾌속 2연승 진출, 예, 이런 것들을 예상하시는 분들도 많았는데 결국 또 이렇게 됐고, 박영민 선수 또한 그렇게 허무하게 무너지는 선수가 아닌데 쉽지가 않습니다. 역시 MSL 무대 정글이나 다름없어요.
네. 두 선수, 예, 지금 세팅 상태가 모두 만족스럽다고 합니다. 자, 경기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더 라이브 MSL 최고의 스포츠 브랜드 아레나와 함께하는 Arena MSL 32강 B조에서 이제 탈락자가 탄생됩니다. 자, 오영종 선수, 어둠의 사신 오영종 선수가 다른 위치도 아니고 바로 패자 부활전에 앉아있고요. CJ 엔투스 순간 그리고 박영민의 승리를 확신하고 계신 팬 여러분들이 있습니다만 지금 현재 벼랑 끝에 몰린 박영민 선수입니다. 자, Arena MSL 32강 B조의 패자 부활전은 바로 두 명의 선수, 두 프로토스 오영종 선수와 박영민 선수의 경기입니다. 문제의 전자 콜로세움입니다. 자, 박영민 선수를 만나보셨습니다. 박영민 선수 지금 이제 관전 편의를 위해서 노란색으로 바꿔봤고요. 원래는 이제 파란색이었었죠. 5시를 가볼까요? 바로 이 오영종 선수입니다.
예.
빨간색 오영종 선수 5시, 11시 박영민 선수 노란색.
네, 아까 경기보다 좀 전에 있었던 경기보다 더 큰 힘싸움 이런 것들을 볼 수 있을 만한 위치입니다.
예, 그렇죠.
예. 멀티가 본진 가까운 곳에 두 개나 이상 일단 있기 때문에 그 확장 기지를 가져간 상태에서 센터보다 넓은 지역을 센터에 보다 넓은 지역을 장악하는 선수가 나머지 확장 지역도 가져가기 쉽고 또 경기에서 승리할 가능성도 아주 높고 이런데 조금 무리한 공격이 시도가 되다 보면은 그것을 상대방이 붙잡고 한 방에 병력 싸움에서 역전시키면서 업그레이드 차이도 극복을 해버리는 세 번째 경기 같은 경기도 있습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같은 종족전이라고 할지라도 그러한 변수들이 아주 곳곳에 내재가 되어 있는 재밌는 경기 양상들이 오늘 경기에서도 펼쳐지고 있습니다.
네, 경기가 끝나고 예, 허영무 선수, 삼성전자 칸의 김가을 감독, 그리고 르카포즈의 한상영 코치, 이런 분들과 잠깐 얘기를 나눴었는데 11시 지역에서의 전투가 패착이었던 것 같다라고
어제도 참, 예.
밀고 들어왔던 거.
예, 얘기를 하더라고요. 뭐 사실 그렇게 저희 입장에서 그렇게 막 한쪽 확 기울어진 그런 전투로 보이지는 않았었는데 허영무 선수 본인이 느끼기에는 거기서 좀 손실이 컸었던 것 같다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업그레이드도 앞서고 있고 확장도 앞서고 있던 상황에서, 그리고 또 이제 그 이후의 판단이나 이런 것들이 약간 정확하지 못해 패배를 했었던 것 같다. 되게 아쉽다라는 그런 얘기를 했었는데 그 경기를 보면서 또 이제 양 선수가 느낀 게 많았을 거란 얘기죠.
네. 자, 말씀하시는 순간 대각 정찰을 내려오고 있거든요.
예. 박영민 선수에게 예,
허영 존재를 드러냅니다. 박영민 선수가 대각 정찰 한 번에
정찰운이 좀 따라줬네요. 그렇게 되면, 이렇게 되면 그렇죠. 오영종 선수는 내 옆인가? 왼쪽인가?
<laughs>
그리고 이쪽으로 가기 마련이죠. 정찰 온 타이밍을 생각해 봤을 때는 대각 정찰을 했을 거라고, 바로 생각하기는 힘드니까.
X자를 그려놓는데요.
예, 7시 <laughs> 지역을 가는데, 예.
아니라고? <laughs>
뭐 그래도 사실 도착했을 때 dragoon이나 이런 유닛이 나와 있는 상황이 아니라면 본진 지역 정찰은 그렇게 어렵진 않습니다.
아닙니다. 예. 자, 7시가 봤더니 뭐야? 아니네. 대각 정찰을 내렸단 말이야 라는 생각을 하겠지요. 바로 오영종 선수가. 자, 무슨 생각을 했길래 대각 정찰을 갔을까요? 박영민 선수는.
뭐 동족전이고, 예, 동족전에서 나올 수 있는 전략이나 빌드 이런 것들은 대부분 다, 예, 양 선수가 숙지하고 있을 것이기 때문에 특별한 뭔가를 노린 플레이라기보다는 그냥인 것 같습니다.
예. 네.
예, 대각정찰.
네. 기분은 좋겠네요.
예.
뭐, 지금 보니까 그냥이네요.
완벽하게 뭐 probe가 못 들어간 상황은 아니에요.
그렇죠.
아까처럼.
예.
그렇죠.
예, 그래도 뭐 정찰운은 오늘 전체적으로 오영종 선수가 없네요. 현재까지는.
지금 딱 보고 뭐 역시 뭐 별거 있겠어?
예, 똑같네 라는 생각했겠죠.
뭐, 예.
예. 상대전적으로 따져봤을 때, 이제 뭐, 그렇게, 쭉 선수를 배치하다 보면 가장 높은 확률을 가지고 있는 선수는 오영종 선수였고, 가장 낮은 확률을 가지고 있는 건 윤용태 선수였죠.
그렇죠.
예.
예.
근데, 윤용태 선수가 가장 먼저 빠이빠이 하고 갔습니다.
예. 그러니까 첫 번째 경기가 아주 잘 풀려서 그렇습니다. 박영민 선수와의 대결에서 6분 만에 자신의 생각대로 경기를 끝냈기 때문에 두 번째 경기를 대비하는데 심리적으로도 많은 안정감을 또 찾았을 것 같습니다.
<laughs> 그렇죠. 예.
그러는 와중에 또 경기 내용상도 허영무 선수가 계속 우세하게 이끌고 있다가 한 번 유닛이 소비가 된 이후에 윤용태 선수가 자신이 지금 상황에서는 내가 유닛이 더 많고 지금 싸우면 이길 수 있다라는 그런 자신감도 완벽하게 캐치하는 등 컨디션도 나쁘지 않았기 때문에 결국 2승으로 올라간 것 같고요.
예, 허영무 선수가 11시 지역 교전 때 또 High Templar가 대부분 풀 에너지였는데, 예, 그것도 제대로 다 스톰을 쓰지 못하고 잡혀버리고 뭐 이런 것들, 예, 이런 사소한 실수가 되게 안 좋게 작용했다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예.
예.
예, 역시 프로토스 대 프로토스전은 좀 다른 종족전에 비해 변수가 많은 것 같습니다. 예.
이 probe는 여기에 왜 있을까요? Pylon.
글쎄요, 지금 타이밍에 몰래 건물 뭐 이런 걸 할 생각은 아닐 것 같은데. 왜냐면, 예.
왜 배회를 해요, 또?
좀 찍어놓는 것 같은데요.
예, 그냥
예.
동선 체크?
셔틀이나, 예.
셔틀, 예, 그렇죠.
뭐 셔틀이나 뭐 이런 견제가 올 수 있다면 자신의 첫 번째 확장기지 쪽으로 견제 오는 동선이거든요.
예.
그러니까 거기다 점 찍어놓는 것 같은 느낌인데요.
네.
자, 넥서스를 소환하고 있습니다. 오영종 선수. 멀티를 먼저 가져가고 있는 오영종 선수입니다. 아직까지 멀티가 없는 robotics facility 올라타고 있는 박영민 선수의 한쪽은 테크, 한쪽에는 부를 축적할 준비.
네.
그리고 병력들을 내려보내고 있는 박영민 선수.
예, 로보틱스.
센터 지역을 경유해서 내려오고 있습니다.
박영민 선수는 공격적으로 플레이할 생각인데요.
예,
예.
예, 지금 로보틱스까지 지금 팍팍 올라가, Dragoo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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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ragoon!
맞습니다. 물량도 꽤 있어요. 물량도 꽤 있어요. 있어요.
아, 아까운데요. 이거 아무 별거 못하고 자신이 확장하는 타이밍에 이렇게 딱 죽어버리면은 골치 아프죠.
맞습니다. 위험하다. 물량 차이 납니다.
예.
예.
오영종 선수.
여기 지금 사업이 또 완료가 되면 더 강해지기 때문에 지금은 되게 지금 오지 마라.
Dragoon 하나가 죽었거든요.
예.
그렇지요. 병력 추가로 내려오고 출발했고.
아, Zealot 무시하고 Dragoon 컨트롤 들어갈 건데. 아, 지금 Dragoon 껌 밟았어요. 근데 뒤쪽에 있는 Dragoon들.
예.
아, 그래도,
예, 오영종이 피해 안 입을 수 있는데 피해를 입고 있습니다.
손해가 막심한데요.
Dragoon!
Dragoon 1대1, 1대1, 1대1.
야, Zealot 살았고 Dragoon이 죽었어요.
예. 그러니까 멀티가 빠르기 때문에,
병력 추가, Dragoon 등장, 추가로 등장!
예, 멀티가 빠르기 때문에 아무래도 시간 버는 것이 중요했는데 dragoon이 바깥쪽에 나가서 행사한 것이 바로 러시 타이밍을 주었죠.
오영종 선수는 MSL가 이렇게 인연이었단 말입니까?
예. 예.
아, 좀 안 풀리는데요. 이거 되게 위험한 상황이거든요. 병력이 계속 올 수가 있고.
위험하죠. 계속 오고 있습니다, 지금.
예. 그리고 Probe가 하나둘씩 죽어나가는 것도 확장의 의미를
맞습니다.
예.
없애버립니다.
넥서스가 있으면 먼저 빈집인데.
예, probe가 이미 뭐 부대 단위로 죽어가고 있는 이런 상황이기 때문에 넥서스 먼저 워프를 해놔도, 예, pylon 몇 개 먼저 지어놓은 것 이외에 의미를 가질 수가 없습니다.
어려워요. 맞습니다.
예, dragoon 양이 너무 많이 밀리네요.
아, 그리고 고약도사 못 막겠는데요, 이거?
이거 너무, 그렇죠?
못 막.
막기가 힘듭니다. dragoon 양이 너무 차이가 나요. 아, 오영종 허무한데요.
아, 오영종.
네, 오영종 선수.
예, 박영민 선수는 지나가다가, 공격 들어가다가 죽었거든요, Dragoon 하나를.
Probe.
그러니까, 진짜 불이 나게 달려들어, 예, 확실하게 경기를 끝내버리는 모습.
예.
아, 역시 노련합니다.
순수한 Dragoon 숫자만으로도 안 되고요. Probe까지 동원해도 안 됩니다. 이거는 GG가 나오죠.
오영종 선수 탈락. 가장 빠르게 16강 갈 것이라는 예측이 우세했던 오영종 선수가 가장 먼저 탈락했습니다.
예, 3연승률 기준으로 봤을 때는 오영종 선수가 제일 먼저 올라가야 맞는 건데, 예, 첫 번째 경기 허영무 선수에게 패배한 이후 박영민 선수와의 대결에서는 좀 기분 나쁘게 졌습니다. 예, 확실히 자신의 실수도 겹치고 상대방의 어떤 그 판단도 굉장히 좋았고 이런 선택이 서로 간에 겹쳐지면서 오영종 선수 힘 한번 못 써보고 그냥 무너진 이런 상황이 만들어졌죠.
예. 아, 이런 경기 정말 오영종 선수 속상하겠는데요. 예, 확실히 자신의 제 실력 발휘가 안 되고 순간에 아주 조그만 실수, 예, 그것이 결국 화를 불렀거든요.
네.
예, 그리고 또 반대 입장에서 생각을 해보면 박영민 선수 공격적으로 플레이할 생각이었고 일단 찌르고 상대가 뭘 하는지 보고 그 후에 맞춰가겠다 이런 생각이었는데 그게 정말 제대로 먹혀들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예.
예.
예, 보다 노멀한 출발을 해가면서 상대방이 확장할 것 같으면 자신도 확장 따라가고 또 리버 쓸 것 같으면 리버 따라가고 뭐 이런 체제였던 것 같은데 센터에서 지나다가 dragoon 하나 딱 마주치니까 그거 잡아먹고 병력상에서는 dragoon이 못해도 내가 하나 더 많을 거 아니냐라는 판단에 확 찔렀는데 상대가 푹 찔려서 쓰러졌습니다. 아, 굉장히 기분 좋은 승리가 박영민 선수에게는 만들어졌고 오영종 선수 이번 경기 머릿속에 좀 남겠는데요.
그렇죠. 분명히 윤용태 선수에게 허무하게 패배했던 것이 probe의 한방정찰 성공, 그리고 이렇게 소위 말하는 부술 승리.
예.
이미 박영민 선수는 아까 그 윤용태 선수의 6분 12초 만에 당했던 패배를 잊어버렸습니다. 자, 최종전 경기를 통해서 두 선수 가운데 한 선수는 16강의 윤용태 선수 여성 가게 됩니다.